막걸리 반되, 김종호. 흰 수염 길게 늘어뜨린 노인이 느닷없이 짚고 있던 주장자 내리치며 이놈아, 그만 일어나 막걸리 반대만 받아오너라. 일갈하셨다. 끝없이 아득한 벌판 안개비 자욱한 듯 술집 찾아 허둥허둥 달려가다 꿈 깬 새벽. 생전 술 한잔 못 드신 아버지가 오셨던 걸까. 빗속으로 휘적휘적 걸어가시던 뒷모습 눈에 밟혀 슬그머니 문 열고 나와 뿌옇게 밝아오는 치악산을 올려다본다. 막걸리 반대라. 무슨 말씀이신가. 오래 떠돌다 발붙인 이곳 산건지 이웃을 품어 스스로 뜨거워지지 못하고 또다시 떠나려는 마음을 알아채신 것일까. 산 그림자 깊이 스며 쓸쓸한 아침, 아버지 오신 가닥 언뜻 알아채겠네. 어쩔거나 내 영혼 아직 맑아지지 못했으니 오늘은 삼중날 막걸리 한 병 사다가 집 둘레둘레 부어야겠네.